자, 이제 한계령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마디 이제 노래가 앞 마디 전주 끝나면서 못 갖춘 마디로 네, 저 산은 4개 이렇게 이제 들어가겠죠. 자, 산부터 노래를 부르면서 이제 반주가 시작이 되겠는데요. 코드가 이제 A 마이너이지만 약식으로 누르겠습니다. 자, 이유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리죠. 그래서 A 마이너를 다 풀로 눌러주시는 것보다는 도는 그대로 두시고 이 중지를 가지고 3번 선 둘째 칸에 라를 눌러서 4번 선 미는 그냥 퉁기지 않겠습니다. 자, 이래 놓고요. 노래가 이제 굉장히 분위기 있고 조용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아르페지오를 사용해야 되겠죠. 자, 첫째 마디의 코드가 두 개죠. A 마이너 두 박자, A 마이너 7이 두 박자이죠. 그래서 A 마이너를 짚은 채로 자, 두 박자의 절반이니까 5, 3, 1번, 2번 동시, 그리고 3번. 그러면 저 산은 4개까지가 됐죠. 저 산은 4개. 네, 그리고 이제 새끼손가락으로 1번 선 3플랫의 솔을 눌러서 이게 A 마이너에 부가적으로 추가되는 솔, 즉 7에 해당하죠. 그래서 이제 가장 그 높은 음, top tone이라고 얘기하죠. 가장 높은 음의 이제 음을 A 마이너는 미가 나오지만 솔이 나오게 이제 하는 것이죠. 자, 볼까요? 저 산은 내게 오지 마라 이렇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마디 넘어가면 A 마이너 6죠. 6는 파샵입니다. 그래서 3번 손가락으로 마치 D7을 짚은 것처럼 이제 결과물이 얻어지겠죠. 그러면 오지 마라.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악보에는 이제 D 마이너로 되어 있죠. 그러면 top tone이 파로 바뀌죠. 그리고 이렇게 되겠죠. 오지 마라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가장 높은 반주음이지만 이 top tone, 가장 이 고음부가 솔, A-7의 솔, A-6의 파샵, 그리고 D 마이너의 파, 이렇게 이제 흘러가는 걸 우리가 귀로 느낄 수 있죠. 근데 사실 이제 A-7이나 A-6 같은 음은 불협화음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긴장을 준다고 해서 뭐 텐션 코드다 뭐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만, 이 묘한 이 top tone의 흐름을 이용해서 좀 이제 단순할 수 있는 반주를 약간은 이제 색채감을 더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잘 들어보면 굉장히 멋있게 진행이 들립니다. 어렵지도 않죠. 근데 이 부분을 똑같이 이 곡에서는 여러 번 사용하거든요. 여러분들 악보를 보시게 되면 아홉 번째 마디에 나와 있는 산은 내게 잊으라 잊어버리라 하고 아홉 번째, 열 번째 똑같죠?
그리고 21번째 마디 또 저 산은 내게 내려가라 내려가라 하네도 같은 진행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사용을 하시면 되겠다 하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코드의 사용에 대한 한 가지 조금 이제 변형된 그 이야기를 하나 더 추가로 해드리면, 자, 보시죠. 저 산은 내게 오지 마라 오지 마라 하고, 자, D 마이너였죠. 근데 여기서 이제 추가로 여러분들이 메모를 하시면 좋겠는데요. D 마이너에다가 7, 7이라는 숫자를 써주시고요. 또 슬래시 표시를 해서 이제 알파벳 대문자 A를 써주시면 D 마이너 7 슬래시 A라는 코드로 이 D 마이너를 쓰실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떤 얘기냐 하면 A 마이너 6가 끝나고 난 다음에 그리고 그대로 이 파샵을 떼면서 집게 손가락으로 반 바레나 두 줄 바레를 하게 되면 아시는 것처럼 이게 D-7이죠. D-7은 D 계열이니까 베이스 진행이 4번 줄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제 슬래시 다음에 A라고 제가 기입하라고 했죠. A는 이제 라니까 5번 선 개방현을 둥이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떤 결론이 나올까요? 이 노래의 첫 도입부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마디에 A 마이너, A 마이너 7, A 마이너 6, 그리고 제가 이제 조금 변형을 주라고 한 D 마이너 7의 슬래시 A까지 하게 되면 이 베이스 음이 계속 변하지 않고 5번 선 라를 계속 퉁기게 되죠. 자, 똑같이 라를 계속 퉁기게 되면 이제 한편으로 생각하게 되면 식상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음을 계속 퉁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는 본능적으로 변화를 주고 싶어 하게 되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묘하게도 똑같은 음을 계속 퉁기게 되면 분명히 이게 변화를 주고자 하는 본능을 거스르는 약간의 어색함, 그리고 식상함, 그리고 안 변하기 때문에 오는 약간의 그 불안감, 긴장감이 흐르게 되는데요. 일부러 그런 긴장감을 계속 누리는 겁니다. 참 이 사람의 그 인체의 감각이 묘한 거죠. 예, 굉장히 그 사람이 심적인 것이 복잡한 것인데요. 음악에도 그런 것들 일부러 역이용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화성학적으로 변하지 않고 계속해서 흐르는 음을 오르간 포인트 혹은 페달 포인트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그런 긴장감을 주기도 하거든요. 한번 노래 없이 반주만 들어보시면 네, 이제 물론 이렇게 연주하게 되면 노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어떤 판단을 내리기가 쉽지는 않습니다만, 어쨌건 이제 그런 약간의 불협화음의 어떤 성격을 띠는 긴장감을 일부러 여기서 사용을 한다는 얘기죠. 자, 하지만 이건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이제 호불호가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냥 나는 책에 있는 대로 제가 편곡한 대로 D 마이너에서 4번 주로 한번 변화를 주고 싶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팁을 드린 것처럼 D-7으로 하셔서 슬래시 A 해서 계속 이런 긴장감을 주는 것이 조금 더 멋지게 들리네 하고 생각하신다면 그렇게 하실 수도 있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진행을 쭉 하죠. 자, 이제 바뀐 슬래시 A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산은 내게 오지 마라 오지 마라 하고 발 아래 젖은 계곡 첩첩산중 저 산은 내게, 똑같죠? 자, 여기 이제 이 곡은 아주 정적이면서도 조용하게 흘러가기 때문에 뭐 많은 어떤 추임새나 변화를 주는 것은 오히려 곡의 분위기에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덟 번째 마디에 와서 쭉 한 마디를 온전히 쉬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변화를 주었죠. 이걸 뭐 추임새라고까지 하기에는 그렇습니다만 어쨌건 변화. 자, 이 7에서 역시 이제 우리가 아르페지오를 하니까 누를 필요가 없는 손가락도 저는 안 누른다 했죠, 약식으로. 그래서 이 집게 손가락으로 3번 선 1플랫 솔샵 하나만 누르고요. 6, 3, 2, 3, 1, 3까지. 네, 그리고 이제 손 떼버리고요. 레와 도를 동시에 누르면서 레를 퉁기고 pulling off로 잡아당겨서, 네, 그리고 시. 약간의 변화를 주었죠. 그리고 이제 똑같습니다. 그죠? 역시 A 마이너 약식으로 7, 6 똑같습니다. 또 D 마이너 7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내 가슴을 쓸어 내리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부분이 브릿지가 되겠죠. 12번째 마디. 그리고 그러나 이제 절정부로 가기 위한 이 12번째의 브릿지 마디 약간의 이제 변화를 준 추임새가 들어갔습니다. 5, 3, 1, 2, 3 떼면서 4번 선 개방 레. 그리고 이제 hammering으로 때려서 미. 3번 선 개방에는 솔 퉁기면서 또 2번 손가락 때려서 hammering으로 라.
또 그리고 2번 선에 도 퉁기면서 새끼손가락이나 반지손가락으로 때려서 hammering으로 레. 그래서 레미솔라 도레미라고 하는 pentatonic을 이용한 일종의 브릿지 추임새가 되겠습니다. 자, 내 가슴을 쓸어내리네 둘, 아 그러나. 자, 여기서 이제 슬로우 16비트 슬로우 고고의 이제 아주 정갈한 그런 strum으로 하셔도, 그죠? 한 줄기 바람처럼 살다 가고파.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적절하게 너무 과하지 않은 strum과 또 제가 편곡해 놓은 약간의 추임새를 적당히 사용을 하셔도 분위기가 좋겠죠. 네, 하지만 절정부로 간다고 하더라도 이 곡 자체가 너무 느리기 때문에 계속 그냥 아르페지오로 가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아르페지오로 전부 편곡을 해서 이제 음표를 다 그려 놓았죠. 그래서 제가 그려놓은 악보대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 그러나 한 줄기, 자, 14번째 마디죠. 예, C 코드니까요. 5, 3, 2, 3, 1, 3까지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베이스는 그대로 흘러가야 되니까 소리가 떼지 마시고 1번 손가락만 떼서 1번 선 개방현을 퉁기자마자 이 모르덴트를 미 퉁기고요. 집게손가락으로 때려서 파를 소리 내시고 잡아당기는 pulling off까지 미, 파, 미 따라랑 하고 나오게, 그죠? 그리고 2번 선에 다시 돌아와서 도를 퉁기겠죠. 자, 연결해 보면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람처럼 살다 가고 파, 이, 산. 자, 이 부분 제가 즐겨 사용하는 약간의 추임새죠. 이 7에서 6, 3, 2, 3, 1까지 쳐주시고요. 자, 3번 선에 끌고 가는 레가 7플랫이니까 적당하게, 그죠? 지금 이 7에서 코드를 치고 나면 자연스럽게 이 손가락은 라 자리가 편하겠죠. 그래서 라를 퉁겨주시고 레까지 좀 먼 거리입니다만 2에서 7까지 퉁기자마자 바로 띵 끌고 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1번 선에 같은 7플랫에 3번 손가락으로 그리고 이제 끌고 내려가겠죠. 해볼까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굳이 2플랫이 아니고요. 한 3이나 4플랫에서 퉁기고 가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산 저 산 눈물 구름. 자, 여기는 별로 할 게 없죠. 제가 이제 커버 영상을 찍을 때 여기서 베이스 런을 집어넣었거든요. 여러분들의 악보에는 편곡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이 정도는 듣고 그대로 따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조금 그래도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 G 코드에서 그 아르페지오를 6비트까지, 즉 6, 3, 2, 3, 1, 3까지 하면 세 박자가 흘러가게 되죠. 6, 3, 2, 3, 1, 3. 이제 두 개를 더 퉁길 수 있지만 아르페지오를 퉁기지 않고 베이스 라 5번선 개방 그리고 시, 이렇게 해서 베이스 런을 이제 라와 시를 써주시고 그 다음 마디 18마디 넘어가시면 구름 몰고 다니는 에서 C 코드에서 첫음 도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G 코드의 이제 앞 17번째 마디 처음에 솔, 그죠? 그리고 라, 시, 그 다음 마디 도로 이어지는 솔, 라, 시, 도라고 하는 베이스의 흐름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죠. 그죠? 저 산, 저 산 눈물 구름 몰고 다니는, 네, 이렇게 하다는 얘기죠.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라, 시, 도로 들어간다. 쭉 진행하겠습니다. 떠도는 바람처럼. 자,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되면 거의 이제 반주의 절반을 넘어가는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으로 넘겨서요. 방금 했던 20마디부터 계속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